세빈이 뭐 먹어? 바나나 먹어요. 물 어디 있어, 세빈이 물? 세빈이 물 어디 있어? 아이고, 일어서 여기 바나나 먹어, 얼른. 세빈이 가서 바나나 먹어. 어, 아유, 말 잘 듣네. 안녕. 나 이뻐? 세빈이 코 어디 있어, 코? 코? 코 어디 있어요, 코? 못해요. 코. 아이, 거긴 입이잖아. 세빈아, 물 마셔. 물 어디 있어, 물? 음. 아, 그거 하나 다 넣었어요. 아이고. 물. 아이고, 잘 마시네. 응, 엄마 주는 거야? 엄마 괜찮아. 세빈이 먹어.